우리의 위는 두 번째 뇌와 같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사실이다. 소화계가 최적 상태에서 작동하지 않으면 독소로 인해 과부하가 걸릴 수 있다. 가끔 매우 미묘하지만 이러한 소화 불량의 상태를 알려주는 몇 가지 신호가 있다. 위는 매우 지능적인 기관으로 모든 내부 기능의 건강을 관리하고 모든 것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대응한다. 이 글에서는 소화 균형 및 소화 건강을 위해 선택할 수 있는 영양분을 소개한다. 따라서 종합적인 건강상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다음과 같은 소화 불량의 증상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1. 지속적인 피로감. 지속적인 피로감은 체내의 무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분명한 신호이다. 건강하지 않은 식단으로 인해 소화계가 약해져 있으면 면역계의 활동도 감소한다. 우리의 몸은 박테리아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지만 내장이 유해한 미생물로 가득 채워지고 좋은 박테리아 수치의 균형이 맞지 않으면 면역계 활동이 결핍되고 약해진다. 따라서 건강이 나빠진 것을 인식하게 되었을 때 소화기관에 무슨 문제가 없는지 소화불량의 원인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 기사도 읽어보자. 여성에게 흔한 5가지 질병의 증상이. 잦은 피부 트러블. 얼굴 혈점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는가? 이는 얼굴 특정 부위에 따라 소화계의 어느 부분이 잘못되었는지를 알아내는 방법이다. 피부는 신체에서 가장 큰 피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다. 따라서 몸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얼굴에 선명하게 표출된다. 뺨은 소화 기관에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훌륭한 지표가 된다. 발적, 여드름, 자아 또는 다른 증상에 주의하자. 3. 불안 또는 짜증을 느낀다는 소화 건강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 불안, 우울 또는 쉽게 울컥하는 감정을 느낀다면 신체가 소화 장애로 고통받고 있음을 나타내는 확실한 신호일 수 있다. 장에 있는 수백만 개의 신경세포는 전신신경계의 일부분을 구성한다. 소화관의 좋은 박테리아는 감정에 긍정, 정영향을 준다. 좋은 박테리아가 부족하면 나쁜 박테리아가 뇌를 자극하여 초조함, 우울함, 짜증을 유발할 수 있다. 4. 자주 병에 감염된다. 이것은 지속적인 피로감과 유사하다. 빈번하거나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감염은 소화기가 오작동하고 있다는 분명한 신호이다. 면역계가 약해지고 유해한 박테리아가 생겨나면 우리의 몸은 이 감염에 대해 응할 시간이 없어질 것이다. 그러나 정상적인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 체내 방어력은 정상적인 박테리아 수를 잘 조절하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을 것이다. 이 글도 읽어보자. 면역력을 키우는 4가지 좋은 습관. 5. 입냄새에 시달린다. 소화계에 문제가 생기면 효모, 감염 및 나쁜 박테리아가 축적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되면 구취와 신맛이 생길 수 있다. 구취는 여러 가지 다른 조건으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소화관에서 유해한 박테리아의 성장이 과도하게 생성되고 있다는 명백한 지표가 될 수도 있다. 나쁜 박테리아는 건강을 매우 빠르게 악화시킬 수 있다. 구취가 지속되는 경우에는 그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6. 변비에 걸린다. 변비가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경우 건강이 매우 악화될 수 있다. 변은 체내에서 음식에 유용한 영분을 추출한 후 배설해내는 음식물 쓰레기이다. 음식물 쓰레기가 체내에 남아있으면 변이 몸속에서 독소를 내보내기 시작한다. 이러한 과정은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 그에 반해 장의 건강 상태가 좋으면 통증이 없는 정상적인 장 활동이 이루어진다. 사실 변비는 몸이 우리에게 소화계에 문제가 있다고 알려주는 분명한 신호 중 하나이다. 7. 집중력이 저하된다. 당연한 말이지만 집중력 저하는 자주 피로감을 느끼는 것과 관련이 있다. 속이 불편하거나 지속적인 배탈이 생기면 이 증상을 무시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일상적인 활동에 매우 신경이 쓰인다. 이러한 현상은 신체가 매우 똑똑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다. 우리의 몸은 건강이 악화되는 것을 인식했을 때 문제 해결을 위해 신호를 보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다. 8. 수면장애를 겪는다. 배변과 마찬가지로 수면 패턴은 소화계의 건강 상태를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다. 밤새 숙면을 취한다면 건강한 소화 활동을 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 반면 수면장애가 자주 발생한다면 소화계에 문제가 있다는 징후일 수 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소화계의 건강과 기능을 회복하는 것이 그리 복잡하지 않다는 것이다. 소화계를 보다 더 신중하게 관리하고 유산균을 섭취하며 신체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몸에 맞는 식단을 섭취하면 된다. 소화 불량의 신호에 귀를 기울여보자. 소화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과일. 과일이 소화를 촉진하기 위해 과일을 먹는 것이 가장 좋은지, 어떤 과일을 먹는 것이 영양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는지, 위장과 장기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관해서는 잘 모를 때가 있다. 이 글에서는 소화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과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자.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Let's Black as Y